녹화 시작. 이번 영상은 S.E 조합 5방입니다. 아랑해랑님 스케줄이고요. 본전 뽑으러 가주이소. 아예. 본점 저도 뽑아보고 싶네요. 가자 가자. 아 뭐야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자, 얘네는 지금 아닌 것 같고, 한 방 이렇게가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오케이. 다섯 방에서 별로인 거 나오면 니퍼트랑 이용규랑 나성범이랑 최희섭 얘네 활용하면 되는 건가? 아 근데 얘네 오버롤 낮아가지고 클래식이랑 같이 돌리면 좋은 거 잘 못 먹을 텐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12단계로 훈련해 오셨네. 박진만 노리는 거야. 일단 한 방 가리개 하나? 아 그냥 하다가 너무 안 뜬다 싶으면 가리개 써달라. 오케이. 일단 첫 방 가자. 아 이거 패스야? 바로 가리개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게 망한 거야? <laughs> 자, 두 번째 박용택, 박용택, 박용택. 이러면 라벡 레전드 나오는 거 아니야? 두 번째 가자. 옆가리개 2500안타 축하드립니다. 박용택 선수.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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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는 아니고요. 롯데? 최동원! 최동원 괜찮았어요. 아, 스킬, 아, C등급이 웬 말이니? 아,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유효 스킬 달려있는 최동원 먹었고요. 손아섭, 손아섭, 손아섭 한방 가자. 가자. 이러면 뭐가 나오려나? 어? 삼성이고. 아, 장효조? 아, 장효조 요즘 가격 괜찮나요? 어우, 스킬 뭐야! <laughs> 스킬 뭐야! <laughs> 개이득 봤어요! 정분 A의 에킬비. 와, 지렸다, 이거. 자, 다음 이대호, 나성범 이대호 가자. 옆가리개 좋아요. 옆가리개. 자, 레전드 하나, 레전드 하나는 없고요. 기아? 아, 이거 장승아인가? 아, 씨, 장승아는 좀. 그래? 장승아는 8만에? 일단 라스트 한 방 더 갈아보고. 김현수, 김현수, 서건창. 가자!
아, 장승아 가격 개판이야? 아, 레전드 좀 줘봐봐. 아, 요즘 레전드를 안 주네. 롯데. 아! 어? 이거 비싸다고? 이거 왜 비싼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오, 진짜네. 최저가 3600이네? 아니, 롯데 좌익수에는 전준우 있잖아. 전준우가 있는데 이게 더 비싸다고? 오. 전준우는 좌익수에다가 써야지. 이거 나쁘지 않지 않나? 자, 일단 그래도 김은국 비싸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그러면 이제 김재박만 갈면 되는 거야?
김재박 갈갈아시죠.
오케이. 김재박을, 아, 근데 오버롤 좀 낮은 거 아깝다. 기아 컬렉션이랑 한번 갈아볼까? 이렇게 갈면 김재박 유격수니까, 기아 컬렉션의 유격수니까 이종범이 딱 나오겠지. 잘 봐요. 이종범 나옵니다. 삼성인데? 영수 don't that. 어우, 야, 그래도 스킬 팔색조 A다. 이건 팔만하지 않나? 아, 그래도 진짜 일단 최동원 유효 스킬에다가 김은국 먹었고, 그 다음에 장효조 미친 거 먹었어요. 와, 이거는 꽤 비싸겠다, 진짜. 장승아 스킬 안 좋으니까 갈자고? 오케이. 클래식 타이틀 홀더 골글 이런 순으로 해가지고 한번 갈아보자. 이거 박진만 먹으러 갑시다. 가자. 가자! 자, 삼성, 삼성. 이런 데서 갑자기 레전드 나올 일은 없고요. SK인데? 김원형 괜찮다고? 아, 김원형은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유효 스킬. 그래도 유효 스킬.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장효조가 이런 게 기가 막히는 게 떴잖아요. 그죠? 아랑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른 거는 제가 좀 말아먹었지만 그래도 장효조 이거 하나만으로 이게 얼마입니까? 너무 축하드리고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녹화는 여기까지.